Hola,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난주부터 일주일에 영상 한 3개 정도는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공부 페이스에 너무 뒤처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볼게요. 혹시나 여러분들도 혼자 공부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나 어려우신 점 있으시면 항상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글 남겨드릴게요. 오케이, 그럼 오늘도 책 4단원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48페이지 같이 보실게요. 48페이지, 49페이지는 표현에 관한 것을 배울 거예요. 표현 스페인어로 읽어보실게요. Expresión, expresión. 이렇게 첫 번째 표현은 단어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라는 뜻 같이 읽어보실게요. Ahora, ahora. 영어의 now와 같은 뜻이에요. 그럼 첫 번째 문장 같이 읽어보실게요. Ahora vuelvo. Ahora vuelvo. Ahora 지금, vuelvo. Vuelvo는 volver 동사, 돌아오다 동사의 yo, 내가 돌아오다 형태예요. 그래서 스페인 사람들이 가까운 근처 나갈 때 나가면서 나 곧 돌아와 라는 의미로 굉장히 많이 써요. 두 번째 문장 읽어보실게요. Ahora empieza. Ahora empieza. Ahora 지금, empieza es del verbo empezar. Empezar 동사에서 왔어요. 그래서 empieza 3인칭 단수예요. 그래서 지금 시작해. 뭐가 시작하는지 몰라요. 영어의 it에 속하는 거를 표현하시고 싶으실 때는 스페인어 3인칭 단수 또는 복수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시작해. 예를 들어서 수업 지금 시작해. 뭐 일 지금 시작해. 라고 할 때 사용해 주시면 돼요. 다음에 세 번째 문장 보실게요. 나는 지금 그것을 할 수 있다. 읽어보실게요. Ahora puedo hacerlo. Ahora puedo hacerlo. Ahora 지금, puedo I can이에요. 원형은 poder 동사예요. 그래서 puedo 나는 할 수 있다. hacer 하다 예요. lo 그것. 나 지금 그거 할 수 있어 예요. 그럼 나 지금 그거 못해. 어떻게 할까요? Ahora no puedo hacerlo 예요. 한 번 더. Ahora no puedo hacerlo. No는 항상 동사의 앞에 쓰여요. 그래서 puedo no hacerlo 땡 아니고요. No puedo hacerlo 예요. 그래서 나 지금 그거 못해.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문장 봐보실게요. 나는 지금 시간이 없다. 나 지금 시간 없어. 읽어보실게요. Ahora no tengo tiempo. Ahora no tengo tiempo. 그래서 아까 마찬가지 동사 앞에 no가 들어갔어요. Tengo tiempo. Tener tiempo 시간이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no tengo tener 동사의 yo 나의 형태예요. 그래서 나 지금 시간 없어. 그럼 나 지금 시간 많아. 어떻게 할까요?
Tengo mucho tiempo. 한 번 더. Tengo mucho tiempo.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Vale? 오케이. 다음 표현 같이 봐보실게요. 아까 왼쪽에서 우리 배웠어요. Tener 동사. 아까 tengo는 뭐였죠? Tener 동사의 yo 형태. 내가 가지고 있다 예요. 첫 번째 문장 보실 건데 오타가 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수정 부탁드릴게요. 이건 제가 출판사 쪽에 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는 매우 덥다가 아니라 나는 매우 졸리다 로 꼭 수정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는 매우 졸리다 같이 읽어보실게요. Tengo mucho sueño. Tengo mucho sueño. 그래서 tengo 내가 가지고 있다, mucho 많은, sueño 잠. 그래서 나는 매우 졸려예요. 그 다음에 아래 읽어보실게요. 나는 열이 난다. Tengo fiebre. Tengo fiebre. 우리 이거 단어 하시면서 저랑 같이 하셨어서 좀 익숙하시죠? 지난번 영상 공부 많이 하고 오신 거죠? 저 대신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그래서 아까 전에 졸리다 sueño 앞에는 많이 졸다 mucho였어요. 근데 fiebre는 단어를 보시면 여성 단어예요. 그래서 tengo mucho가 아니라 tengo mucha fiebre가 돼요. 빨리. 그 다음에 나는 춥다 같이 읽어보실게요. Tengo frío. Tengo frío. Frío는 남성 단어예요. 그러면 나는 매우 춥다 어떻게 할까요? Tengo mucho frío. Tengo mucho frío. 다음에 아래에 나는 매우 춥다가 아니라 덥다예요. 여기도 또 오타가 있네요. 제가 출판사에 꼭 연락을 할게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나는 매우 덥다로 같이 읽어보실게요. Tengo mucho calor. Tengo mucho calor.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실게요. 오케이, 여기서도 50페이지 conversación 보실게요. 같이 읽어보실게요. 대화 conversación. Conversación. 이렇게 여기도 se 빠진 거 꼭 넣어주세요. 오케이. 다음번에 혹시나 제가 편집이 가능하다면은 꼭 이런 실수 없게 잘 편집자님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첫 번째 문장 같이 대화문 같이 읽어보실게요. 너 무슨 일 있어? 나 감기 걸렸어. 읽어보실게요. ¿Qué te pasa? ¿Qué te pasa? Tengo gripe. Tengo gripe. ¿Qué te pasa? 너 무슨 일 있어? Te 너에게 pasa 무엇이 일어나다예요. 너 무슨 일 있어? 이때 tengo gripe. 나 감기 걸렸어 예요. 그럼 열을 동반한 감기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죠? Estoy resfriado. Estoy resfriada 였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대화문 보실게요. 너 무슨 일 있어? 나 너무 목말라. 나 목이 많이 말라. 읽어보실게요. ¿Te pasa algo?
¿Te pasa algo? Tengo mucha sed. Tengo mucha sed. 아까 위에 ¿qué te pasa랑 te pasa algo 같은 뜻이에요. 무슨 일 있어? 예요. Tengo mucha sed. Sed가 여성 단어이기 때문에 mucho가 아니라 mucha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대화문 읽어보실게요. ¿Estás bien? ¿Estás bien? No, tengo mucho frío. No, tengo mucho frío. ¿Estás bien? 너 괜찮아? 아까 1번, 2번, 3번 질문 결국 다 똑같아요. 어떤 말을 선택하느냐 그 차이일 뿐이에요. ¿Estás bien? 너 괜찮아? 예요. No, 아니. Tengo mucho frío. 나 엄청 추워 라고 말한 거예요. 이거 되게 많이 했죠. 우리 넘어갈게요. 네 번째 대화문. 너 빵 먹을래? 했더니 응 한 거예요. 간단하죠? 오케이. ¿Quieres comer pan? ¿Quieres comer pan? Sí, por favor. Sí, por favor. 오케이. ¿Quieres? Do you want? 예요. 얘 원형은 querer 동사예요. 원하다예요. 그래서 너 원해. 그 다음에는 꼭 동사 원형이 와요. 오케이. Comer 먹다였죠. Pan 뭐요? 빵이에요. 너 빵 먹고 싶어? 라고 물어봤더니 sí, 사실은 sí만 해도 돼요. 근데 por favor 영어의 please와 같은 거예요. 더 예의 바르게 얘기를 한 거죠. 이렇게 마지막 대화문 읽어보실게요. 너 뭐 마실 거야? 나 물 마실 거야. 우리 카페 같은 데 가서 또는 집에서도 굉장히 흔하게 물어볼 수 있는 대화문이죠. 같이 읽어보실게요. ¿Qué vas a beber? ¿Qué vas a beber? Voy a beber agua. Voy a beber agua. ¿Qué 무엇을 vas a beber 우리 ir a 동사 원형 했었죠. 미래형이었죠. 뭐 할 것이다. 그래서 너 뭐 마실 거야? Beber 동사. 더니 voy a 나 마실 거야 동사 원형 agua 나 물 마실 거야 라고 한 거예요. 나 커피 마실 거야. 어떻게 하면 될까요? Voy a beber café 해주시면 돼요. 빨리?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다음 페이지 뭐 하시는지 이젠 아시죠? 첫 번째 4단원 시작할 때 43페이지처럼 그 세 문장을 여러분의 것으로 단어를 바꿔서 또는 똑같이 사용해 주셔도 돼요. 저랑 생각이 같으시면. 그래서 여러분의 글을 꼭 적어주세요. 그리고 당신의 글을 적어주세요. 스페인어로 같이 읽어볼까요? Escribe tu frase. Escribe tu frase. 다음에 글을 쓰시고 나면 아래에 기분 전환용 후안 미로의 명언을 적어놨어요. 후안 미로는 스페인 화가예요. 그래서 후안 미로의 명언. 나는 잠을 잘 때 꿈꾸지 않는다. 나는 깨어있을 때 꿈을 꾼다. 라는 멋진 명언 같이 읽어보실게요. Nunca sueño cuando duermo.
Sino cuando estoy despierto. 한 번 더. Nunca sueño cuando duermo, sino cuando estoy despierto. 오케이. 다음 페이지 가시면 원래 에피소드가 적혀 들어있는데 이번 단원에서는 달, 월을 스페인어로 부록을 넣어놨어요. 저 달, 월에 속하는 스페인어 같이 읽어보실게요. Mes, mes. 사실 얘는 el mes에서 남성이에요. 그래서 우리 일단 아래 표에 있는 월을 스페인어로 다 읽어보신 다음에 위에 대화문 같이 읽어보실게요. 1월 읽어볼게요. Enero, enero. 2월 febrero, febrero. 3월 marzo, marzo. 4월 abril, abril. 5월 mayo, mayo. 6월 junio, junio. 7월 julio, julio. 8월 agosto, agosto. 9월 septiembre, septiembre. 10월 octubre, octubre. 11월 noviembre, noviembre. 12월 diciembre, diciembre. 오케이, 바로 대화문 보실까요? 아, 읽어보실게요. 오늘 며칠이에요? 12월 25일이에요. 오케이. ¿Qué fecha es hoy? ¿Qué fecha es hoy? Es el 25 de diciembre. Es el 25 de diciembre. 이제 날짜 물어보는 거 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es el 언제 언제야? 25 우리 숫자는 뒤에서 천천히 배워볼 거예요. 이미 날짜로 조금씩 배우고 계시죠? 그래서 25일 언제요? De 뭐뭐의 diciembre 12월에 란 뜻이에요. Vale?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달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겠네요. 그쵸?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부록까지 공부할 게 하나 더 는 느낌이죠. 그만큼 여러분의 실력이 쑥쑥 향상할 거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Bueno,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5단원 재밌게 또 함께 시작해봐요. Muchas gracias. 감사합니다. 오늘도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Chao chao.